변사또가 악역을 함으로써 춘향이가 절개가 있는 게 밝혀져. 근데 변사또 악역하는 사람이 없으면 춘향이를 보고 우리가 감동할까 안 할까? 이돈이 나타날 때 울고불고 우리가 할까 안 할까? 안 해요. 그러니까 변사또 역을 하는 그 사람도 영화배우야. 근데 허경영한테 와서 변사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내가 나중에 대통령 됐을 때 여러분 재미가 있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런데 변사또 역할은 무조건 없어야 된다. 그러면 그건 무슨 공산주의인가? 그래서 항상 반대하는 사람을 허용해야 돼. 반대하는 사람한테 욕하지 마세요. 아무리 자기가 똑똑하고 지혜가 능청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의 인정머리가 없으면 돼요, 안 돼요? 소리 나는 갱가리야. 똑똑하면 뭐래? 인정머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아무리 지혜롭고 정의로워도 그 눈물이 없는 사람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지식이 많아지면 사람 잡는 사람이야. 항상 가슴이 따뜻해야 돼. 비판하고 이러더라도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허경영을 욕하는 자들에게 욕하지 말라. 분명히 이야기하는 겁니다. 좋은 것은, 행복한 것은 뭐든지 나쁜 보자기에 쌓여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비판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나쁜 말 하는 그 사람들에게 잘해줄 때 그 사람을 이해해주고 지나치게 자극을 받지 않을 때 나한테 복이 오는 거야.